이천이십오년 오월 사서 추천 유아 도서를 소개합니다. 서명 나의 강아지 헨. 글 데이비드 맥킨토시. 옮김 김지연. 소장처 어린이자료실. 유기견 헨이 새로운 가족을 만나 함께 생활하면서 서로 성장해가는 과정을 감동적으로 풀어낸 이야기이다. 새로운 가족을 만난 강아지 헨은 낯선 환경이 어려워서 집에 있는 많은 물건들을 물어뜯고 말썽을 피운다. 주인공 소녀는 헨과 가까워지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지만 헨은 가까이 오기는커녕 먹이 그릇을 씹어버리는 것을 비롯해 침대를 씹고 장난감을 물고 커튼과 쿠션까지 물어뜯는다. 손님이 올 때마다 내어놓는 엄마가 아끼는 그릇까지 먹으려고 한다. 새 장난감도 모조리 먹어버리고 물어뜯고 할퀴고 씹어버리는 것이다. 과연 강아지 헨과 소녀는 사이좋은 가족이 될 수 있을까? 출처 소개 글 교보문고 및 표지 알라딘.